아담은 왜 실패했는가? 하나님께서 잘못 창조하셨는가? 그렇지 않다. 하나님을 표현하기 위해서 창조된 아담은 조금도 부족함이 없다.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창조하신 후 보시기에 심히 좋다고 하셨다. 이것은 그가 완전하게 창조되었음을 말한다. 하나님의 목적을 표현하기에 완전하다는 것이다. 그런데 왜 실패했는가? 그것은 아담이 불순종했기 때문이다. 이로 보아 하나님께서 하실 수 있는 일과 사람이 해야 할 일이 구별되어 있음을 알 수 있다. 사람은 하나님을 표현하기에 합당하도록 만드셨지만 하나님께서 사람의 순종까지 만든 것은 아니다. 순종은 사람에게 달렸다. 하나님께서 아담을 완전하게 만들어서 모든 조건과 자격을 갖추어 주셨지만 불순종함으로 아담은 실패자가 되고 말았다. 자동차를 아무리 완전하게 만들었다 하더라도 운전을 잘못하면 그 자동차는 사고를 낸다. 바위에 들이받으면 안 깨질 자동차는 없다. 그렇다고 해서 자동차가 불안전하다고 할 수도 잘못 만들었다고 할 수도 없다. 만일 바위에 들이받아도 안 깨지는 자동차를 만든다면 그것은 자동차 구실을 할 수 없을 것이다. 사고가 안 날 수 있는 자동차는 없다. 아담은 자격과 조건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불순종 때문에 실패했다. 노아는 방주를 지으라는 명령을 받고 그대로 준행했고 그래서 방주가 지어졌다. 방주를 지으라는 계시가 있었다 하더라도 노아가 순종하지 않았다면 방주는 지어질 수 없었을 것이고 노아와 8 식구는 구원될 수 없었을 것이다. 하나님께서 다 하신다는 말을 오해하면 안 된다. 이 말을 잘못 들으면 하나님이 다 하시기 때문에 나는 아무렇게 해도 상관없다고 생각하기 쉽다.
내가 이렇게 하지만 하나님께서 언젠가 나를 어떻게 해주시겠지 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다. 자신은 가만히 있는데 그렇게 되겠는가? 그렇게 되기를 바란다면 하나님께서는 그 사람이 무슨 일을 겪게 해서라도 순종하도록 만들어서 사용하시지 억지로 기계를 사용하듯이 하시지는 않는다. 어떤 경로를 통해서든지 우리의 순종이 있어야만 하나님이 일하신다. 순종 없이는 일하시지 않는다. 노아는 방주를 지으라는 명령을 받고 그대로 시행했다. 노아는 당대의 의인이고 완전한 자라 하였고 하나님께 은혜를 입은 자라 하였다. 그렇지만 그가 거기서 방주를 지으라는 말을 듣고 짓지 않았다면 방주는 지어질 수 없었다. 아브라함은 부르심을 받은 사람이다. 그는 부르심을 받고 순종했기 때문에 믿음의 조상이 됐다. 이삭은 분명히 새 생명의 예표로 탄생되었지만 아브라함에게 순종하여 모리아산으로 가지 않았으면 새 인류의 조상이 될 수 없었다. 이삭을 낳을 때까지 아브라함은 완전한 조건을 다 갖추었다. 100세까지 연단받았고 모든 과정을 거쳐서 이삭을 낳았던 것이다. 이삭은 조건에 있어서 하나도 결함이 없도록 탄생되었다. 그런데도 하나님께서는 이삭을 모리아산에 부르셨다. 이것은 완전한 조건을 갖추었을지라도 사람의 협력이 없이는, 사람의 순종이 없이는 하나님의 일이 안 된다는 것을 말해준다. 야곱도 그러하다. 야곱은 일생 동안 연단을 받아서 마지막에 순종하는 사람이 됐다. 그는 요셉이 애굽에 살아있다는 말을 듣고 금방이라도 뛰어가고 싶은 심정이었을 것이다. 평생에 그리던 아들이고 죽었다가 살아난 아들이기 때문에 하나님께 물어볼 필요도 없이 달려갈 사람이었다.
그런데 그는 그날 저녁에 단을 쌓고 여호와께 묻고 있었다. 얼마나 달라졌는가. 젊었을 때의 그였다면 상상할 수 없는 일이다. 그는 쉬운 일에도 불순종했었다. 그런데 이제는 절박한 감정을 억누르고 하나님께 간구했던 것이다. 그런 사람이 되었기에 그는 바로에게 가서 하나님을 대신하는 사람으로 설 수 있었고 여러 자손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으로 예언할 수 있었던 것이다.